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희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우리 함선들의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한 곳에 방어선을 구축하시면 조종사가 이륙을 준비할 겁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그거 기꺼이. 그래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참 <laughs>
네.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잘 좀 보고 지읍시다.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가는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발. 음.
안 좋은 일인가요?
그래서 그거 항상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는 중이야.
제 대원들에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령관님이 도와주시든 아니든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아, 이걸 못 보네요.
그래, 항상 <laughs> 세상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계속하세요. 아예. 에이, 깜짝이야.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도발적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멍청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자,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라켄 레이저 천둥기를 작동시켜보자고.
뭐든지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 이동시키면 좋을까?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건설로봇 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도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나쁜 녀석들은 프로토스인 모양.
그러고 말. 뭐든지 할게.
건설로봇 준비.
업그레이드 완료.
부수는 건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저 함선의 장갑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뭔 일 있어요? 아, 예.
그래, 기꺼이 도와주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부수는 건
좋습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함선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정밀 타격 개시.
적이 날 노리고 있어. 도발적이야. 재미만 있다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을 개시한다.
기꺼이 도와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든지 할게.
자나깨나 가스 조심.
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는 중이야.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모든 제약들.
가스는 점검이 적 공격 모르나요?
곧 감염체들이 엔진 소리에 이끌려 그쪽으로 몰려들 겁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부속 건물 완료. 광물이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건설 로봇의 아픔을 아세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제 대원들을 목표로 삼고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가스, 가스, 가스. 가스는 점검이 필수. 동맹이 공격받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은폐 미션 준비 완료.
똑바로 차리세요.
탐지가 필요하겠.
자나깨나 가스 조심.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예. 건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발사.
무슨 일이죠?
가스는 점검이 필수.
계속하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
동맹 기지가 공격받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음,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타격 진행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발적이야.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도와주지.
거기는 건설.
밤까마귀 각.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재미만 있다면야.
아, 이걸 못 보네요.
역병 전파자를 처리할 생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놈이 곧 달아날 것 같군요.
그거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날 재밌게 해줘.
지금이다. 타격.
그래서 <laughs> 세상에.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하라.
그거 괜찮.
무슨 일이죠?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재미만 있다면야.
발사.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저희가 가진 화력으로는 녀석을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재미만 있다면야.
건설할 수 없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장 상황 검색 중.
날 재밌게 해줘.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laughs> 세상에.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날 재밌게 해줘. 가는 중.
건설로봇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재미만 있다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오, 사령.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펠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항상 이렇게.
가스는 점검이 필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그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
와, 괜찮군요.
엔진이 예열되는 동안 방어선을 지키십시오.
아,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는 점검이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도착하면 함선은 순식간에 파괴될 겁니다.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막아주십시오. 잘하셨습니다.
망령 전투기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업그레이드 완료.
뭐든지 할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음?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뭐든지 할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가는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감염체들이 함선을 공격 중입니다. 뭔가 손을 써야 합니다, 사령관님. 섬멸 전차들이 시설 안으로 다시 들어가면 다시는 처치할 수 없을 겁니다. 공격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 움직이십시오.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사령관님 덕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륙해야 할 함선들이 더 남았습니다.
받는데 구경하나요?
섬멸 전차가 파괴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녀석들이 계속 돌아다녔으면 무슨 짓을 했을지 모릅니다.
하고 말고. 뭐든지 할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연결됐소.
밤까마귀 가동. 명령을 내리시.
설마
누가 호출하셨소? 뭐 그렇게 하겠소. 함정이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부르셨소?
아몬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진 아시겠죠?
설득력 있게 말해. 가는 중. 기꺼이 도와주지. <laughs> 세상. 날 재밌게 해줘. 말도 참 예쁘게 하지. 항상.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음.
어떻게 감사드려야 할지 모르겠군요, 사령관님.
자나깨나 가스 조심.
한바탕 쓸어볼까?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똑바로 차리세요.
과감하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지뢰 준비 완료. 째깍 째깍.
다수의 함선을 발사시키는 건 극도로 위험합니다.
저승사자가
더 빨리 탈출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감염체들에게 압도당할 가능성도 커집니다.
입니다. 가스 가스 가스.
동화작용 완료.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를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아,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함선에 도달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놈들을 막으십시오.
저승사자가 저승사자가 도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화 저승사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좌표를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업그레이드 완료.
완료. 동화 저승사 완료.
누가 호출하셨소?
아, 이걸 못 보네요.
한바탕 쓸어볼까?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보급품이 딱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사령관님은 저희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
시작!